안녕하세요, 고종훈입니다. 오늘은 강남에 전세 살겠다고 하는 신혼부부에게 잘했다라고 이야기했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투자를 처음 하고 어느 정도 성과도 처음 났을 때 제가 이런 질문을 들으면 정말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줬습니다. 또 개인적으로도 뭔가 방법을 안 것 같고 이 세상을 안 것 같고 그렇게 자만했던 시기도 있었기 때문에 오지랖 넓게 막 되게 알려주려고 이야기를 했어요. 야, 그건 위험해. 그렇게 하면 안 돼. 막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순간들도 있는데 지금은 그냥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잘 결정했어. 야, 응원할게. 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이렇게 제가 바뀌었는지 오늘은 그 솔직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물어보는 질문들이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이제 너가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 너가 이런 교육들을 한다고 하는데 그럼 이 집은 어떠냐? 들어갈까 말까? 살까 말까? 아까 얘기했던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 제가 이런 질문들을 듣고 나서 정말 수많은 질문을 듣고 나서 생각을 했고 어떤 제가 파악을 했던 유형 같은 게 이미 결정이 끝난 후에 이런 질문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신혼부부인데 강남에 전세를 들어가겠다고 하는 그 친구도 이미 두 명이서 합의가 끝난 상황에서 마음 정리까지 하고 저한테 물어봤던 거죠. 그 순간 제가 느꼈던 건 이 사람들은 나의 어떤 조언을 듣고 싶은 게 아니라 응원을 듣고 싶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하지만 투자를 처음 하고 이런 질문들을 얼마 듣지 않았던 그 시기에 저는 의욕도 앞섰고 정말 제 생각과 좀 달랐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선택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막 조언을 했죠. 야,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은 때로는 실망하기도 하고 저를 또 원망하기도 하더라고요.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를 해주지 않았고 자기들이 고심해서 결정한 선택을 존중받지 못한다 라는 느낌도 충분히 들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계까지 좀 어색해지는 경우들도 생겼습니다. 그냥 저는 순수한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정말 진심으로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그리고 투자를 성공했으면 하는 마음에 그런 조언들을 해줬던 거였거든요. 지나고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좀 격하게 말렸던 경우들도 있고 막 뜯어 말리기도 했어요. 왜냐면 정말 친한 친구였기 때문에. 하지만 어느 순간 제가 좀 깨달았던 게 내 이 작은 오지랖이 이 인간관계를 좀 무너뜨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뭐 투자 관련해서 숨기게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투자를 한다는 것도 얘기를 안 하게 됐고, 그리고 투자를 지속하고 있다는 것도 이야기를 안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말하는 것도 줄어들고 조심스럽게 하게 되고, 지인들이 부동산 관련된 이야기를 물어봐도 계속 회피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난 잘 모르니까 신중하게 한번 결정해봐 나는 그거를 잘 모르겠어. 이런 식으로 좀 회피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때는 가족들한테도 부동산 투자를 사람들한테 얘기하지 말라고 했어요. 자꾸 친구뿐만 아니라 지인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이 부동산 관련된 질문들을 하게 되고, 그 질문을 받게 됐을 때는 제 친구와 지인들처럼 똑같이 뭐 저를 원망하기도 하고 이미 결정을 한 상태에서 질문한 거기 때문에 제 어떤 의견들이 받아들여질까라는 생각도 좀 있었고 조심스러웠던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생활이 1년, 2년이 아니라 뭐 4년, 5년, 6년 이렇게 지속이 되다 보니까 속에 저도 나름 좀 뭔가가 좀 쌓이더라고요. 답답함도 많이 쌓이고 말도 못하고 이러니까 혼자 계속 생각하고 결정 내리고 외로움이 쌓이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게 됐었고, 그때 이제 시작을 했던 게 인스타그램이랑 이런 유튜브 영상들을 좀 만들어 봤던 것 같아요. 이런 영상들을 막 만들면 누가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막 생각을 정리하고 말로 막 내뱉고 이러니까 또 여기서 오는 스트레스를 좀 풀게 만들어주는 무언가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강의도 하게 됐고, 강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면 안 되죠. 돈을 받고 제가 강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책임감도 생기게 되고 어떤 의무감도 생기게 되고 더 오지랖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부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교육이나 강의 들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제가 생각보다 이 돈을 받고 하는 수업은 오지랖을 많이 부립니다. 솔직하게 좀 이야기를 하려고도 많이 하고요. 어떻게 보면 좀 합법적인 간섭이 가능하죠. 그리고 교육이나 강의나 어떤 그런 코멘트를 전달을 해드릴 때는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조건인지를 충분히 상담을 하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서로에게 좀 그런 조언이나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저한테 물어보면 부동산을 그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사요 마요, 이거 해요 마요 이런 식으로 제 지인이나 친구들, 가족들이 물어보면 그냥 저는 좀 응원을 해주는 편이에요. 너도 충분히 신중하게 고민을 했고 선택을 했을 텐데 그 선택이 맞을 거야. 응원을 할 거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데, 정말 나쁜 선택이라면 제가 좀 말렸겠죠. 정말 진짜 어긋나는 선택이라고 하면 야, 이건 정말 <tsk> 이건 좀 위험하다. 이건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 라고 얘기하고 정말 말리지만, 정말 그 정도까지의 어떤 선택이 아니라면 좀 이제는 응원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부동산 뭐 재테크라는 게 제가 정답이 아니고 또 누군가에게는 그 선택으로 인해서 인생이 바뀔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는 그냥 이사의 하나일 수도 있고 어떤 행복의 기준이 부동산 재테크가 가장 우선순위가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생각들도 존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치관이나 그런 행복이나 그런 우선순위가 있는 분들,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제 생각이 맞다고 계속 억압적으로 얘기하고 표현하고 이러는 것들은 때로는 뭐 얘기하는 교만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제 필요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뭐 교육생들이나 수강생 분들을 제외하고는 따뜻한 응원만 좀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저는 악플이나 이런 거에는 워낙 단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큰 상처를 개인적으로 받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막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아, 정말 이기적이다, 정말 차가운 이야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저는 오히려 솔직한 게 더 따뜻한 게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제가 또 부동산 경매나 아니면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건 어설픈 따뜻함보다는 차가운 시스템이 훨씬 더 나을 때가 있어요. 임차인을 대하는 방식이나 중개인을 대하는 방식이나 수리를 하는 방식이나 모든 방식에서 시스템화를 시킨 다음에 그 시스템대로 행동을 하는 게 어떤 큰 오차 범위를 벗어나는 것도 없고 생각보다 그 인간관계를 유지시켜 주는데 도움을 많이 줍니다. 어설픈 따뜻함이나 어설픈 인정이나 어설픈 감정들이 이런 것들을 해치는 걸 저는 너무 많이 봤고 또 개인적으로도 너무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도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이제 주변에서 혹시 뭐 투자를 해보시거나 아니면 투자 한 건을 성공한다라고 하면 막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클 겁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부동산 경매에 투자를 해서 돈을 처음 벌었을 때 인생에 마치 정답을 안 것처럼 다른 사람들한테 막 알려주고 싶고 막 이야기해주고 싶고 이랬던 마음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역설적이게 내가 잘 되고 내가 정말 좀 어느 기준보다 높은 부자가 되고 그리고 사실 경험이 쌓이면 알아서 많은 분들이 와서 알아서 그런 인간관계들이 쌓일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너무 외로움 느끼지 마시고 그런 것도 저는 하나의 단계, 하나의 게임으로 치면은 퀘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누가 또 그런 것들을 물어본다 라고 하면 응원해 주시고 본인이 하는 공부나 그리고 본인이 하는 재테크에만 집중을 하는 게 조금 더 멀리 봤을 때는 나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을 하는데 생각보다 그 주변 인간관계에 대한 부분이 고민이신 분들도 많고 저도 나름의 그 진중한 고민을 했던 그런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하지만 누구나 그런 외로움들은 다 겪었고 그리고 다 돈을 벌었던 분들은 그런 외로움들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런 관점, 그런 생각을 나도 좀 머릿속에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오히려 회사를 다닐 때는 주말이 싫었습니다. 주말에는 사람도 만날 수 없고, 왜냐하면 돈 모은다고 막 그러니까. 그리고 뭐 임장 한번 갔다 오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빕니다. 뭐 주말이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오전 막 한 11시쯤 가서 한 3시, 4시까지 임장을 하고 나면 그 나머지 시간에는 여유가 있는 시간인데 여러 가지들이 다 막혀 있잖아요. 뭐 은행도 막혀 있고 중개사랑 전화를 해보려고 해도 주말이기 때문에 전화도 안 받고, 그럼 뭐 책이나 뭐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좀 보긴 했지만 <tsk> 그런 외로움들은 계속 저도 쌓여서 스트레스가 많이, 제가 어느 날 잠을 자다가 계속 악몽을 꾸니까 막 귀에서 막 이상한 소리도 들리고 병원에 가보니까 막 공황장애 약을 먹어야 된다는 소리도 듣기도 했습니다. 저도 충분히 그런 것들을 겪다 보니까 이게 좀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또 이제 저한테 교육을 받거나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처음에 단계에 있으신 분들 보면 좀 짠할 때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겪어야 되니까. 그리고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것들을 겪다 보면 정말 10명 중에 한 6명은, 7명은 포기하고 나갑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 잘 견디고 잘 버티고 하게 됐을 때는 또 본인들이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나 본인들이 생각하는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하기도 해요. 그래서 저도 열심히 이렇게 노력하고 매일매일 영상 찍고 매일매일 이야기해보려고 노력할 테니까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나만 외로운 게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이나마 이 영상 보시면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